철없는 갱년기입니다. 오래간만에 영상 올리는데 오늘은 밤 만주예요. 우선은 반죽을 저렇게 하고 난 다음에 여기 하얀색 앙꼬를 싸고 저렇게 동그랗게 싼 다음에 <laughs> 지금 깨를 묻혀서 이렇게 밤 모양을 만들었잖아요. 이후에 노른자를 칠해서 구우면 진짜 밤이랑 비슷하게 되는 밤만주가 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영상을 올려보았습니다. 나는 내가 만드는 거 못 찍잖아. <laughs> 사장님이 안 찍어주니까. 사장님 만드는 걸 내가 찍어야지. 근데 사장님이 찍는 거랑 또 내가 찍는 거랑 또 모양이 좀 다른. 하나만 더 굴려주세요. 이렇게 동글리게 하고 평평하게, 이렇게 이음새가 아래로 내려가게 한 다음에 좀 평평하게 잡고, 지금 여기 보이시는 거 있죠? 이걸로 위에도 약간 그러니까 평평하게 피고 위에 물 뿌리고 계란 노른자 뿌려가지고 구울 겁니다. 예쁘죠? 우리 사장님 좀 잘 만들어요. 오래 하셔가지고. 손 보세요. 세월이 느껴지시죠?